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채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공병 리뷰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평소에 어떤 제품 사용하는지 많이 궁금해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제품들 중에서도 싹싹 비운 공병템들만 모아서 한 통 다 써보면서 느낀 솔직한 후기들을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재구매율 100%인 제품부터 약간 아까워서 쓴 좀 비추천템까지 다양하게 가지고 왔으니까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제품은 짠! 넘버즈인 시카 갈아 만든 초록 패드인데요. 이 제품은 지금 사실 공병템이 이 한 개밖에 없어요. 사실 한 통 더 있는데 버렸나 봐요. 이 제품은 제가 여름에 특히 너무너무 잘 썼던 제품인데요. 얘는 이제 시카를 아예 갈아 만들었다고 해서 패드가 초록색인 제품이에요. 그래서 진정 효과도 정말 좋고 딱 붙여주면 진짜 쿨링감이 너무너무 시원하게 들어가지고 여름에 특히 메이크업 전에 쿨링 시켜주면서 피부 온도 내려주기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여름에는 막 드라이하고 나면 너무너무 덥고 막 땀 다시 나잖아요. 그래서 메이크업하기 전에도 피부 온도가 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라서 메이크업도 잘 안 먹고 그런 경우가 많았었는데 이 패드로 메이크업 전에 붙여주면은 얘가 쿨링감이 진짜 강해가지고 여름에도 피부 온도를 좀 확 잘 내려주는 느낌이어서 되게 되게 잘 썼어요. 그리고 얘는 뭐 엠보면이나 그런 게 아니고 양쪽 면 다 엄청 부드러운 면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좀 피부가 자극적이었을 때 이렇게 닥토해주기에도 되게 부드러워서 자극이 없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이 제품은 되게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나중에 또 재구매해가지고 사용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패드 한 통도 짠! 이 O'earth 패드인데요. 이 패드는 진짜 너무너무 잘 쓰는 요즘 최애템이에요. 벌써 이 패드 한 통을 싹 비웠는데 얘는 엠보면하고 플랫면이 같이 있는 패드거든요. 그래서 각질 정리를 좀 하고 싶다 하는 날에는 엠보면 사용해주고 나는 좀 오늘 팩 해주고 싶다 하면 플랫면으로 딱 붙여주면 밀착력도 좋아서 꽤 잘 붙어있어요. 그리고 제품도 수분감이 굉장히 좋은데 이 시트 면이 완전 영유아한테 사용하는 이렇게 까먹었는데 모은 패드였어요. 그래가지고 그 면 자체가 되게 자극적이지 않아요. 닥토해도 되게 시원한 느낌으로 저는 민감성 피부인데도 되게 잘 썼고 그리고 얘는 가운데 이제 커팅면이 있어가지고 힘있게 뜯으면 뜯겨가지고 좁은 부위에 붙여서 해주기 좋은 패드예요. 그래서 이 볼 쪽에는 괜찮은데 뭐 이렇게 여기 턱 쪽이나 이마 쪽에는 뭐 하나를 다 붙이기에는 이마가 이따시만한 건 아니니까 좀 크잖아요. 그래서 패드 하나 딱 떼가지고 이렇게 붙여주기 너무너무 좋았어요. 얘는 진짜 이름부터 순한 진정, 순진 이렇게 패드거든요. 성분이 진짜 진짜 순해요. 오어스라는 브랜드 자체가 되게 이 성분도 순하고 비건에 좀 집중한 브랜드인 것 같더라고요. 민감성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패드예요. 너무너무 잘 썼는데 하나 딱 아쉬운 점은 얘는 이렇게 돌려서 여는 패드예요. 그리고 이 안에 커버 이렇게 뚜껑이 하나 더 있거든요. 좀 두 번 열어야 되니까 저는 살짝 제가 귀찮이 좀 심한 편이어가지고 조금 귀찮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그냥 이 뚜껑은 열어두고 하나 덮개만 닫아주고 이렇게 해주는 편이거든요. 사실 저처럼 사용하셔도 요 안에 있는 덮개가 되게 밀착력이 좋아요. 그래서 요 밀봉이 되게 잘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로도 잘 쓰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사실 그렇게 써주고 있는데 아싸리 좀 원터치로 나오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 아쉬움이 있는 패드 통입니다. 하지만 패드는 되게 되게 잘 썼어요. 그리고 다음 세럼은 아주 직엽템! 이 더랩바이 블랑두 세럼을 요 한 통씩 다 썼는데요. 요거는 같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아직 안 뗐는데 이렇게 다 썼으면은 요 라벨지를 뜯을 수 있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쭉쭉 뜯으면은 뜯기거든요. 이렇게 완전 깔끔하게 뜯겨요. 이렇게 좀 친환경적으로 버릴 수 있도록 만든 게 요 더랩바이 블랑두 패키지 디자인이거든요. 요 더랩바이 블랑두도 아까 O'earth 브랜드랑 마찬가지로 이 환경 그리고 약간 비건, 순환 이런 거에 굉장히 집중한 브랜드라서 이런 부분 하나하나 좀 더 신경을 잘 썼다는 점. 얘도 이렇게 뜯어서 버려주면 됩니다. 짠. 요게 은근히 이제 다 쓰고 이렇게 테이프 하나씩 뜯는 게 나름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진짜 이렇게 공병을 비운 것뿐만 아니라 제가 이 제품 테스트하기 전에 이렇게 샘플로 진짜 많이 테스트했던 거 여러분 기억나시죠? 진짜 제가 오랫동안 사용했었고 지금은 또 모공 세럼 내돈내산하고 이 잡티 세럼 제품 또 받아가지고 진짜 열심히 쓰고 있거든요. 지금 쓰고 있는 것도 요만큼씩 남았거든요. 그 정도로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세럼이라는 거 진짜 잘 썼습니다. 이거 뚜껑 하나씩 잃어버리는 건 국룰 아니냐고. 그리고 다음 공병템은 에스네이처 아쿠아 라이스 약산성 클렌징 폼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이렇게 큰 사이즈 하나 그리고 작은 사이즈 하나 이렇게 공병을 비운 제품이에요. 이거 진짜 좋은데 이게 또 화해 1위에 그 디렉터 파이님이 한보탑 클렌징 폼으로 뽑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저도 그 영상을 봤는데 되게 강력 추천하면서 뽑아주셔가지고 제가 그때도 사실 쓰고 있었는데 되게 쓰면서 엄청 뿌듯하더라고요. 사실 이 클렌징 폼은 제가 여기 이사 오기 전부터 본집에서부터 쓰고 있어가지고 본집에 공병이 더 있을 텐데 아마 공병 한 2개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비웠을 거예요. 근데 이 영상 준비하면서 그 사이 비운 제품은 또 요렇게 2개여가지고 이것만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에스네이처 라이스 클렌징 폼은 되게 크리미하면서 건조하지 않고 되게 촉촉하게 수분감을 가지고 마무리되는 느낌이라서 사용감이 너무너무 좋아요. 원래 약산성 폼 클렌징이 그 특유의 그 미끌미끌 거림이랑 거품이 좀 안 나는 특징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얘는 약산성 폼 클렌징인데도 불구하고 그 특유의 미끌거리는 잔여감 없이 깔끔하게 세정이 되고 되게 마일드한 부드러운 거품이 정말 잘 나요. 그리고 세안 후에도 되게 당김 없이 엄청 촉촉하게 뭔가 뽀샤시해지는 느낌? 저는 메이크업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쇼츠 찍고 막 이러면 메이크업 하루에 한 2번씩은 또 하는 편이고 많으면 진짜 3, 4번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클렌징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래서 좀 자극적이거나 피부가 세안하고 많이 당기는 제품들은 항상 클렌징을 하고 나면 피부가 좀 자극적인 느낌이 드는데 이 제품은 진짜 세안하고 나면 엄청 뭔가 부드럽게 세안도 되고 세안하고 나서도 되게 촉촉하게 마무리되니까 자극적인 것도 하나도 없고 세안을 많이 해도 진짜 피부에 무리가 확실히 덜 가는 편인데 일단 얘는 제형 자체가 엄청 부드럽고 촉촉해요. 그래서 완전 자극 없이 딥 클렌징을 해주는데 진짜 하고 나면 속당김이 없어서 전 너무너무 잘 썼어요. 그리고 얘가 약간 쌀떡처럼 약간 쫀쫀한 크림에서 생크림처럼 약간 부드러운 폼으로 변하는 그런 제형이에요. 평소에는 짜주고 거품 내서 세안을 해주고 선크림이나 그냥 간단한 메이크업 해줬을 때는 그냥 크림 상태에서 바로 이제 얼굴에 도포해서 클렌징 크림 쓰는 것처럼 롤링을 해주면서 세안을 해주면 딥 클렌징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클렌징 굉장히 평소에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 항상 꼭 이중 세안 해줬었는데 물론 이제 워터프루프 선크림 같은 경우에는 2차 세안까지 꼭 해줘야겠지만 이지 워시는 완전 가능이고 베이스 메이크업, 뭐 눈썹, 립 같은 간단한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짜줘가지고 크림처럼 롤링 해주면서 꼼꼼히 지워주면 클렌징이 또 깔끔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롤링 해주면서 클렌징 해주고 물 묻혀가지고 롤링 해주면 금방 거품이 진짜 잘 나요. 세정력이 이렇게 좋은데 왜 자극이 없지 싶으실 수도 있는데 이 클렌징 폼이 그 자극적인 거품이 아니고 쌀 추출물 41만 8천 ppm을 함유한 쌀로 만든 흡착크림 거품이라 모공 속 노폐물, 미세먼지, 선크림까지 말끔하게 세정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찾아보니까 미세먼지 세정효과 인체 적용 시험, 선크림 세정효과 인체 적용 시험까지 완료한 세정력 테스트를 이미 마친 제품이라서 세정력이 또 검증된 클렌징 폼이라고 하더라고요. 또 이 라이스 폼 클렌징은 자극이 될 만한 불필요한 요소들을 완전 배제시키고 클렌저에 꼭 필요한 효과적인 식물 유래 성분 20가지만 함유를 시켜서 미니멀하게 성분을 배합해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또 비건 인증 포뮬러라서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도 자극이 하나도 없었고 되게 순하다고 제가 느끼지 않았나 싶어요. 저는 이렇게 큰 사이즈는 메인 세안대에 올려두고 이렇게 작은 거는 휴대성도 진짜 좋아가지고 이 작은 사이즈는 항상 여행 갈 때나 이동할 때 또 챙겨 다니고 특히 또 여행 가서 씻고 이러면은 뭐 물갈이 하잖아요. 그래서 진짜 더 순하고 더 잘 맞는 거 챙겨야 됩니다. 이번에 또 이 아쿠아 라이스 약산성 폼클렌징이 10월 올리브영 기획 세트에 이렇게 미니미한 클렌징 폼도 증정으로 들어가서 할인까지 또 들어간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유즈들은 더보기란 확인해주시고 폼클렌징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저는 진짜 재구매율 100%고 진짜 꾸준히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크림 안 했다. 크림도 이것도 에스네이처. 이거 진짜 잘 썼던 거 아시죠? 지금 보이시나요, 여러분? 완전 납작해져가지고 정말 잘 썼는데 이제 또 이 크림 꺼내줘야 되잖아요. 이게 사계절 크림이긴 한데 저는 한여름에는 사실 더 가벼운 걸 좋아해가지고 가벼운 크림을 좀 써줬거든요. 근데 진짜 요만큼 쓴 거 보면은 딱 느껴지시죠? 이게 제형이 엄청 부드럽고 가볍고 산뜻한 느낌인데 보습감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가을, 겨울, 봄 시즌에 정말 정말 잘 썼던 크림이고 여기 또 비싼 스쿠알란 진정 성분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진정 효과도 되게 되게 좋아요. 유주들 되게 오랜만에 반가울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잘 썼고 이제 보내줘야겠죠?
이것도 완전 추천. 그리고 이제 약간 바디 쪽으로 넘어가가지고 첫 번째는 요 샴푸인데요. 요거는 제가 만족하는 제품, 살짝 좀 아쉬운 제품으로 나뉘어요. 같은 라인이긴 하지만 제가 사용했을 때 요 트리트먼트는 얘는 헤어팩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그냥 사실 트리트먼트처럼 씁니다. 마음에 들기는 했어요. 되게 꾸덕하지 않고 엄청 부드러운 제형인데 생각보다 모발에 도포해주면 이 영양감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토탈 리페어 5라고 영양 공급되고 윤기가 살아나고 부드러워져서 빗질이 쉬워지고 갈라짐이 눈에 띄게 개선된다 이렇게 해서 5거든요. 사실 제가 이 제품을 예전부터 진짜 좋아했었어요. 근데 한동안 이제 어느부로 갈아탔다가 다시 이 제품 보내주셔가지고 써보게 됐는데 여전히 되게 좋기는 좋았다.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 여기 이게 잘 안 닫혀요. 이게 진짜 아쉬워요. 이게 안 닫히거든요? 이렇게 눌러도 이가 안 맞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보이세요? 이렇게 닫아야 소리가 나서 이렇게 닫혀요. 근데 이게 너무 불편하다 이거죠. 이걸 봐봐. 얼마나 힘들어. 그리고 이제 머리를 감고 손이 물이 묻고 미끌미끌한 상태에서는 이게 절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보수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싶고 나머지는 되게 무난했어요. 사실 어노브는 완전 꾸덕하고 영양감이 진짜 많아가지고 약간 정상모에서 약간의 손상모 분들은 너무 무겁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 극손상모가 아니신 분들에게는 조금 더 잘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 오랜만에 또 진짜 반갑게 잘 썼어요. 그리고 샴푸가 사실 좀 아쉬운 제품이에요. 얘도 이제 같은 라인으로 5가지를 케어해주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모발, 똑같이 모발 라인이에요. 굳이 굳이 같이 샴푸로 또 모발 보호할 필요가 있냐. 그리고 저는 머릿결이 엄청 많이 상했었잖아요. 그래서 땡기고 막 이러니까 요즘 두피가 엄청 예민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두피는 또 살려달라고 아프다고 지금 난리인데 모발에 집중된 샴푸를 써주니까 두피가 전혀 나아지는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아쉬웠어요. 제가 지금 두피가 너무 안 좋은 상태라서 조금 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 이 모발 케어 플러스 이제 두피에 관해서도 조금 넣어줬으면 좋겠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또 있고 그치만 샴푸할 때 모발 막 엉켜가지고 막 땡기고 오히려 엄청 극손상모이신 분들은 샴푸할 때부터 약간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샴푸가 필요할 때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한테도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조금 지금 두피가 시급한 상태라 가지고 좀 아쉽기는 했습니다. 좀 빠르게 두피 케어할 수 있는 샴푸를 쓰기 위해서 좀 마지막에는 엄청 좀 팍팍 쓰기도 했어요. 조금 아깝긴 하지만. 그리고 다음은 이 제품. 요거는 아임프롬 바디 스크럽 바디워시거든요. 스크럽 할 수 있는 알갱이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알갱이가 이제 피부 각질 정리까지 해줄 수 있는 제품인데 근데 이게 바디워시를 해주면서 각질 정리까지 다 해주니까 뭔가 이 조금 더 바디가 부드러워지는 느낌? 딱히 각질 제거를 따로 하지 않아도 같이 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얘가 향이 진짜 좋아요. 얘는 지금 윤슬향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가 또 수풀향을 쓰고 있는데 수풀향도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잘 썼고 다만 조금 아쉬웠던 점이 알갱이가 살짝 녹고 이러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약간 샤워할 때 이 바닥에 이 알갱이가 약간 밟히는 느낌이 그닥 편하진 않았다? 너무 불편한가? 어쨌든 그랬고 이 다 쓰면 다 쓸수록 펌핑하는 게 엄청 잘 안 되더라고요. 아마 제품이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그때부터 계속 펌핑기가 좀 안 되는 느낌이었어요. 제가 이 제품 다 쓰고 새 제품 쓰니까 펌핑기가 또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또 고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펌핑기만 조금 좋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디워시 하나 더. 요거는 요 아임프롬 바디워시를 쓰기 전에 썼던 제품인데 아로마티카 제품이에요. 얘는 진짜 향이 너무너무 제 취향이라서 완전 진짜 완전 사랑해요. 얘는 라벤더의 마조람 향이거든요. 근데 사실 마조람은 모르겠고 아로마 느낌? 그래서 완전 관리받고 힐링하는 듯한 향이 나가지고 너무너무 좋아요. 대신 얘는 이렇게 각질 제거가 되는 성분 스크럽제는 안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냥 맨들맨들한 느낌으로 너무너무 좋은데 거품도 훨씬 잘 나고 엄청 향이 좋아가지고 진짜 이 샤워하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힐링이 됐습니다. 근데 이 제품 두 개 다 왜 로션은 없고 바디워시만 있냐? 제가 바디 로션을 잘 안 발라가지고 철저히 바디워시만 동이 났습니다. 바디 로션은 지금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가지고 아직 조금 멀었어요. 그리고 바슬 페미닌 워시를 다 썼는데요. 이 제품은 뭐 사실 엄청 뭐 뚜렷한 효과를 봤다기보다는 그냥 딱 깔끔하게 세정해주기 좋은 느낌? 이렇게 거품도 되게 잘 나고 엄청 이 펌핑기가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 편했어요. 그래서 아임프롬 펌핑기를 이렇게 바꿔달라고 제가 <laughs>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끝까지 정말 사용하기가 너무너무 편했고 거품도 되게 조밀조밀하게 퐁실퐁실한 거품이 잘 나서 좀 닦아주기 편했고 또 뭔가 이런 뭐 너무 인위적으로 화함이나 이런 게 없어서 엄청 무난하게 좋았다는 거? 사용하면서 딱히 불편함을 저는 못 느껴가지고 너무너무 잘 썼고 제가 요거 제이유닉 마켓에서 좀 여러 개 사놨어가지고 또 꾸준히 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짠! 요거는 유시몰 TM 치약인데요. 제가 유시몰 TM 치약 예전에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렸었는데 이렇게 다 썼어요. 지금 난리 난 거 보이시나요? 얘가 이렇게 돌려서 짤 수 있는 약간 그런 도움을 주는 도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제품을 이렇게 박박박박 긁어서 자주 잘 썼는데 이게 진짜 매워요. 이게 후기에 파스 향 같다라는 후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버하는 거 아닐까 했는데 진짜 파스 그 잡채고 엄청 매워요. 그래서 진짜 그 장점이 입안에 있는 어떠한 그런 냄새나 이런 거를 확 훑고 지나가주는 느낌? 진짜 끝나면 깔끔 그 잡채라 가지고 엄청 강력하고도 깔끔한 진짜 파스 치약. 이게 진짜 매워가지고 그 파스의 그 얼얼함 있잖아요. 매운 게 아니고 그냥 얼얼함. 그게 진짜 진해가지고 끝나면 이렇게 은은하게 떨리더라고요. 그 정도로 맵다는 거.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불호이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좀 매워가지고 얘는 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금은 다른 치약으로 갈아타긴 했거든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이 알루미늄이라고 해야 되나요? 짜는 도구가 있긴 하지만 짜는 것도 조금 힘들고 잘 못 짜게 되면 조금 남아가지고 엄청 불편하게 되거든요. 되게 짤 때 신경 써서 짜줘야 되는 치약. 그래서 그 점은 조금 주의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만약에 난 진짜 강력한 거 원한다 이러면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오늘 공병템 리뷰를 다 끝냈는데요. 이렇게 진짜 제가 한 통 다 쓴 제품들만 오늘 리뷰를 해봤는데 다 쓰고 이야기하니까 뭔가 조금 더 확실하고 이 있는 없는 장점들을 다 말씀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뭔가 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우리 유즈들이 좋아해준다면 좀 꾸준히 가지고 올까 싶은데 어땠는지 또 댓글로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댓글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